바로 갈게요, 바로. 갱홍, 바로 하세요, 갱홍. 이블린 있네. 하지만
아, 근데 얘 죽었어요.
아, 어? 와, 베인 3타. 베인 개무리하는데? 나이스 샷! 다 잡는 각이다. 예! 내 킬이야! 오! 뭐야?
이 밑으로 가.
대박! 어? 저 걸어서 갈게요, 걸어서. 저 걸어서 갈게요. 야, 저 잘한다, 베인. 저 걸어서 갈게요, 걸어서, 걸어서. 호응해줘요, 호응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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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물방울? 되나요?
왜 안 싸요?
베인, 베인, 베인. 아, 까비. 진짜 까비 한 대만. 아, 진짜 까비, 와. 아, 진짜 저거 잡아줬어야 되는데, 골카. 와도 돼 있었네. 베인 왕기가 아니에요. 이거 몇 킬이야, 베인? 5kill? 컹스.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고고해요.
아, 좀 싸워.
잡고, 용까지, 용까지, 용까지 스무스하게.
아, 왜 공을 안 쓰지?
타이밍 아주 좋았어. 난 미니언 먹으러 갈갱. 탈리아 스킬 알아야 개기는데 스킬 모르겠으니까. 아만 이 새끼야. 뭐야, 탈리아 실화? 이블린 올 거야, 이블린.
네, 이블린 있어요, 밑에.
이블린 아마 나 잡으러 올 거야. 탈리아 실화인가? 가긴 해요. 갈게요. 호응 잘해요. 정신 차리고 갑니다. 어? 뒤에 오는 요리까지, 요리까지. 요리 텔 끄는 줄 모르네. 컹스. 어디서 터진 거야?
여기 피, 아,
이걸? 이블린 여기서 집 가기 때문에 탈리아? 설마 이거 맞나?
아니, 공도 없는데.
뭐야? 요리 실화인가? 게임 좀 풀리네요. 게임 좀 풀려.
오늘은 운이 좋구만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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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
어.
빨리! 와, 방금 잘했죠, 솔직히. 니마?
네?
골카 졸라 빨랐죠? 거의 고니급.
아? 아?
고니, 타짜의 고니급. 평경장급. 라바는 2,900원.
이상하게 게임 들어가면 잘 안 들리네.
아, 좀 아깝긴 한데.
그게, 소리 지르면 안 들리나 봐요.
잘 안 들리지 말입니다. 좀 안 들리지? 약간 발음이 약간 애매해서 그런가?
아니요, 그게 아니고 소리가 끊겨서 들려요.
각이다. 잘 가시게. 혹시 디스코드예요? 디스코드?
네, 하죠.
아, 다음번에 할 기회가 있다면 디스코드로 합시다. 다음번에 할 기회가 있다면.
네. <laughs> 바로 죽여버리네.
거의 이블린 폭파.
아, 이제 심으로 가려나 보다.
와, 유체화를.
얘 궁 안 탔어요.
데미지 지려버렸기.
만화 없어요. 아, 근데 죽겠다. 베인한테. 내려갈게요.
저 실화인가? 진짜 탈리아 저 실화 아닌?
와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
탈리아 실화인가? 저 물방울 맞추면 잡았다.
아, 저 못 죽여.
아, 까비. 우무? 혓바닥 궁? 궁 대박? 아, 까비.
아, 미치.
막템 공어, 다음템 공어.
응? 아직 안.
어, 뭐야? 얘 진짜, 얘 뭐지? 탈리아? 탈리아랑 지금 크로스 되면서, 아, 쟤 좀 이상한데, 달라요? 오, 미카엘!
어디다 돌려요? 빨간 카드 어디다 던져. 제 끝까지 날아가셨대.
어? 저 죽은 것 같아요.
탈리아 근데 그거 안 탔어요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, 살려.
네,
이걸? 응, 죽었어?
너 때문에 몇 명이 죽는 거야?
아, 이거 커피가 안 좋네. 근데 bottom에 약간 밀고 있어, 이득. 대표님이 밀고 있어서. 이거 약간 좀 꼬라 박는 각인데?
아, 저기요.
네?
뭐 하시는 거예요?
저요? 저 KDA 보세요.
네.
잘하고 있어요. 방금 전에 약간 실수 한번 하긴 했지만.
아니, 여기서
네. 봤어요? 그거?
다 봤죠.
그걸 봤네.
저 라인전에서 top mid 정글 다 봐요.
아, 지금 제가 궁위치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블린은 못 잡아서.
<clears throat> 아니, 아저씨 안 되겠네. 미드 피 별로 없어?
바론 지금 원래 이런 거는 바론 가져야 돼요, 진짜. 바론, 못 밀면 바론. 라인 없으면 바론 좋은데? 아, 근데 여러분들 진짜 한 명짜리 바론 맞아요, 진짜.
이거 근데 탈리아 공 타고 올 수 있어요. 그거 생각해야 돼요.
야, 일단 먹지? 무무야? 무무야 좀 먹어라, 이 새끼야, 저. 앵간하면은, 아. 야, 무무야, 먹고 싸우지. 뭐하냐? 아, 깔끔하게 먹고 좀 싸우지, 진영 잡아서 이걸. 이거 설기 치는 것 같은데, 애들이? 안 그래, 뭔가 좀 이거 좀 그렇지 않아요, 지금 이거 게임?
네.
스무스하진 않는데, 이거? 야, 유리 뭐지? 아까 미드.
텔 탔어요, 텔.
잡아, 잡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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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나 이텔도 약간 노답이긴 한데. 나와, 씨. 야, 야! 야소! 아, 스노우볼 굴릴 데가 없어, 지금 이거. 하... 한 라인만요. 좋냐.
네.
뭐야! 잡았잖아! 이겼어요! 저 솔킬 땄어요! 원딜 미드! 이건 이겨줘야 된다.
이거 끝난 것 같은데, 보솔, 아, 이 보솔, 아, 라인이. 아, 라인 관리.
이거 밀어요, 트페가.
미드로, 미드로, 그냥 미드로, 미드로. 아니, 어떻게 밀자고, 이거를.
아니, 트페 밀라고 이거.
만땅이에요, 만땅. 이거 미드 제가 밀고 갈게요. 제가 미드, 제가 미드. 아, 라인 관리가 참 중요하긴 한데. 이거 문도 풀피 18레벨로 몸빵 돼서 저 못 들어요, 원래.
안 되가.
아, 이걸 몸빵으로 뜨네, 컹스. 이거 부시고 튀어, 이거 부시고.
이거 밀고, 어디. 베인 나오는데?
자, 빼는 걸 강추. 미드 밀었으니까 다음번에 그냥 미드로, 아, 제발! 빼는 걸 강추, 제발! 제발! 아, 나 버린다, 이건 뒤에 안 돌아본다, 진짜. 님도 그냥 봐주지 마요. 튀어요. 싸우지 마요. 그냥 튀어요, 그냥 튀어요. 튀는 게 답이에요, 그냥. 자, 이블린이랑 따라가게, 이블린. 따라가는 이블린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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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야, 뭐하는데! 와, 무무씨. 어, 이거 누구지?
또 나오는데?
아, 요리 뭐여? 아, 요리 뭐하는데, 이 새끼.
뭐야? 여기저기 다 죽었어.
빼는 게 맞아요, 이거. 라인. 제가 bottom으로 돌면서 대치만 해도 이득이에요. 안 물리기만 하면 돼, 안 물리기만. 안 물리면 돼요. 제발, 제발. 가만히 좀, 그냥 많이 좀 들어라. 몇 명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이거 보조 따라주면 되는데, 뭐? 아니, 피가 너무 없다. 죽으면 개꿀잼인데?
갈게요.
빨리, 빨리 와줘, 이쪽.
하고 있다고요.
시식이 두 개면 잡을 것 같은데? 됐어, 성공적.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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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밀 수 있는데?
성공. 아마 이블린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. 이블린 여자는 자르죠. 미드 억제기에서 걸면 되겠다.
아, 뭐 영양 먹었나 봐. 왜 이렇게 더워?
아, 아닌 것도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무리 이제 멋있는 척 하려고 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들어가면 던지는 거야. 반만 봐도 각이. top으로 돌려가지, top으로. Top으로. 아무? 뭐야? 와. 아, 구경은 솔직히 아니죠, 여러분들. 진짜. 게임 잘 풀었죠.
응?
이번 한타에서는, 아, 2연승이에요, 니마.
그렇네요.
아, 진짜. 기적. 와. 니마 잘했어요.
개꿀.
네, 주무세요.
잘 자요.
네, 안녕.
바이.
네. 컹스, 쿨레 진동.